실무상 인터넷으로 다이어트 약을 사거나 또는 친구에게서 식욕 억제제를 받거나 했을 때 법적으로 문제가 되면 가장 많이 나오는 주장은 이게 마약인 줄 몰랐다, 다이어트 약인 줄로만 알았다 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약인지 몰랐다고 주장하면 믿어줄까요? 실무상 마약이라는 걸 몰랐더라도 의사 처방이 필요한 전문 의약품이라는 걸 알면서도 구한 거라면 몰랐다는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수사재판 대행 전문 아리아 법률사무소 임예진 변호사입니다. 최근에 유명 방송인이나 주사이모 사건 때문에 나비약이라는 다이어트 약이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나비약은 단순한 다이어트 약이 아닙니다. 살 빠지는 건강기능식품 정도로 가볍게 생각해서 친구나 가족에게 나눠주면 순식간에 마약사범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나비약이 자칫 실생활에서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황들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나비약은 약의 정제 모양이 나비처럼 생겨서 나비약이라고 별칭처럼 부릅니다. 정식 명칭은 디에타민정입니다. 이 약의 핵심 성분이 펜터민인데 이 펜터민이 향정신성 의약품입니다. 바로 이 성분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나비약, 즉 펜터민이 들어있는 다이어트 약은 건강기능식품이 아니라 마약류 관리법상 향정신성 의약품입니다. 우리나라 마약류 관리법은 중독성이 있고 오남용 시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는 약물들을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취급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향정이라고 합니다. 나비약은 단순한 다이어트 약이 아니라 마약류 관리법이 적용되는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분류되는 마약류인 것입니다. 그래서 의사 진단과 처방에 따라 의료용으로 사용하는 것은 괜찮지만 그게 아닌 모든 취급은 마약사범으로 중하게 처벌됩니다. 실생활에서 문제되기 쉬운 상황을 보면 먼저 지인끼리 주고받는 경우입니다. 나 이거 먹고 살 빠졌어. 너도 먹어봐. 이러면서 처방받은 다이어트 약을 친구에게 나눠주거나 친구가 나도 살 좀 빼게 네 약 한 번만 줘 라고 해서 매달 줬다면 바로 향정신성 의약품 수수가 됩니다. 처벌됩니다. 돈을 주고 받은 게 아니라 그냥 무상으로 주고받아도 처벌됩니다. 딱 한 번이었어도 돈을 안 받았어도 처벌됩니다. 두 번째는 인터넷으로 구매하는 경우입니다. 요즘은 인터넷으로 다이어트 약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식 의사 처방 없이 인터넷으로 구매한 약에 펜터민 성분이 들어있으면 이건 문제가 커집니다. 바로 향정신성 의약품 매수가 되기 때문인데요. 정말 유의해야 하고 식욕 억제가 필요하다면 반드시 의사 진단과 처방을 거쳐 복용해야 합니다. 만약 불법으로 사고 파는 매매를 한다면 문제는 더 심각합니다. 실제로 피고인이 인터넷 중고거래 어플에 처방받은 다이어트 약입니다. 하루 2봉 섭취하고 식욕 억제 효과는 좋아요 라고 써서 펜터민 성분이 들어있는 약을 판매하려다 적발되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향정신성 의약품은 이렇게 광고만 해도 광고 자체로 처벌됩니다. 또 해외여행을 하다가 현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다이어트 약을 사서 국내로 들여오면 향정신성 의약품 수입이 문제됩니다. 세 번째는 가족이나 친구 부탁을 들어주다가 마약사범이 되는 경우입니다. 이런 대리 처방은 처벌됩니다. 안타까운 케이스들인데요. 실무상 자신의 남자친구와 어머니 명의로 처방전을 발급받아 식욕 억제제를 받고 이 약을 인터넷 중고나라로 판매도 해서 처벌받은 경우가 있고, 또 다른 케이스는 자신이 처방받은 약만으로는 부족해지니까 친언니 인적사항을 이용해서 식욕 억제제를 대리 처방받아 먹었다가 징역형을 선고받은 사건도 있습니다. 또 피부관리사로 일하면서 알게 된 지인들의 주민번호를 도용해서 수십 차례 처방전을 받아 식욕 억제제를 대리 처방받아 투약했다가 징역형을 선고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이렇게 가족이나 친구처럼 가까운 사람의 부탁 혹은 자신이 약에 부족하다는 이유로 대리 처방받거나 나누면 결국 자신을 마약사범으로 만들게 됩니다. 병원에서 처방받을 때도 주의해야 합니다. 여러 병원을 돌아다니면서 처방받는 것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실무상 인터넷으로 다이어트 약을 사거나 또는 친구에게서 식욕 억제제를 받거나 했을 때 법적으로 문제가 되면 가장 많이 나오는 주장은 이게 마약인 줄 몰랐다, 다이어트 약인 줄로만 알았다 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약인지 몰랐다고 주장하면 믿어줄까요? 실무상 마약이라는 걸 몰랐더라도 의사 처방이 필요한 전문 의약품이라는 걸 알면서도 구한 거라면 몰랐다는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향정신성 의약품과 관련되는 사건들은 형이 무겁습니다. 상습적이거나 영리 목적이거나 미성년자에게 제공하면 형이 가중됩니다. 나비약은 단순한 다이어트 보조제가 아니라 법적으로 통제되는 마약류입니다. 좋은 게 좋은 거지 설마 문제되겠어? 라는 가벼운 마음으로 약을 주고받거나 대리 처방에 관여하면 마약사범이 되어서 무거운 처벌은 물론 평범했던 일상이 순식간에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생활 체크포인트 짚어드리면 다이어트 약을 처방받을 때는 반드시 의사에게 직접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처방받은 약은 본인만 복용하시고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다른 사람에게 자신이 처방받은 약을 나눠주면 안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 부탁이라도 대리 처방을 해주거나 받으면 안 됩니다. 처방전 없이 인터넷이나 SNS로 다이어트 약을 구입해도 안 됩니다. 특히 나비약, 펜터민, 디에타민 같은 키워드가 있다면 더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이런 마약류 사건에 연루되었다면 즉시 변호사의 조력을 받기 바랍니다. 실무상 빈번하게 다퉈지는 것은 향정신성 의약품인 것을 알았느냐, 즉 인식의 문제입니다. 당시 상황에서 향정인지 몰랐다면 몰랐을 수밖에 없었던 사정을 적극적으로 증거와 함께 소명해야 합니다. 만약 향정인지 인식했다면 취급한 수량은 어떤지, 기존에 동종의 전과는 있는지가 양형에 영향을 미치므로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서 선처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최근에 이슈가 되었던 나비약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